다음 중 TCP/IP 통신에서 클라이언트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동적인 IP 주소를 할당받도록 해주는 것은, 자, 여러분들이 대개 컴퓨터를 이제 설치를 해서 인터넷을 연결을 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KT라는 업체를 통해서 회선을 이렇게 연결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여러분들 대개 컴퓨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컴퓨터에 이렇게 인터넷을 연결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연결을 했을 때 인터넷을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IP죠, IP. IP가 있어야만, 인터넷 프로토콜이 있어야만 인터넷에 접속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IP가 예를 들어서 1, 2, 3.4.6.8이다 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IP 주소가 고정적으로 여러분들한테 할당이 되면 좋겠지만은 IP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모든 컴퓨터라든지 전자장치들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유한적입니다. 무한대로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할당되는 IP는요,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그때그때 달라져요. 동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이 그 얘기예요. 클라이언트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도록 IP가 필요한데 그게 동적으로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DHCP라는 게 있어요. DHCP, Dynamic Host Configuration Protocol. 그러니까 동적 호스트 설정 통신 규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컴퓨터에 IP 주소를, IP address를 자동으로 할당해 준다. 그러니까 동적으로 자동으로 할당을 해주는 그런 프로토콜 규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클라이언트가 동적 IP 주소를 할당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일단 DHCP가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답이 되는 거고요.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금방 말씀드렸던 이 IP, 고정된 IP를 항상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것은 고정 IP가 되는 겁니다. 자, 고정 IP를 쓰려면요, 비용이 많이 들어요. 한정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자신의 컴퓨터에 할당된 자신만의 고유한 주소, 그것을 우리는 고정 IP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 그때그때 달라지는 IP 주소, 그것을 유동 IP라고 얘기를 합니다. 컴퓨터를 껐다 켜면은 바뀔 수가 있어요. 기존에 이런 IP 주소를 가지고 있다가 또 다른 IP 주소로 바뀌고요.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또 껐다 켜게 되면 또 IP 주소가 바뀌는 겁니다. 자, 인터넷 회선을 사용할 때 컴퓨터를 켜면요, DHCP, 자, DHCP, 자, 이것을 바꿔주는 서버가 있어요. KT에 있습니다. 자, 이 서버에서 IP를 할당받는데 끄면은 DHCP의 여분 IP로 남게 되어 다른 곳에서 요구하면 또 할당되는 방식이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댁이에요. 집입니다. 자, 컴퓨터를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A라는 주소를 할당을 받았어요. 끄잖아요. 그죠? 끄게 되면 이 IP, A라는 IP는요, KT에서 가져갑니다.
가지고 가서 이것을 가지고 있다가 또 다른 집에서 컴퓨터를 부팅을 했잖아요. 그럼 이 A라는 IP 주소를 주는 겁니다. 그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회선을 사용할 때 컴퓨터를 켜면 DHCP로부터 IP를 할당받는데 끄면 DHCP의 여분 IP로 남게 되어 다른 곳에서 요구하면 또 할당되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KT에서 회원이 만일 1000만 명이다. 1000만 명이 이제 인터넷을 신청을 해서 설치를 해줬어요. 그럼 IP를 1000만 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100만 개만 가지고 있어도 서비스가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항상 모든 회원들이 항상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경우에는 IP를 회수를 해서 또 다른 가입자에게 전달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DHCP가 정답이 되겠습니다.